사랑 많은 사구. 우리는 노티스
샬롬. 사랑이 많은 사국과 함께하는 십일월 넷째 주 사랑노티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에이큐지, 브런치와 함께하는 열린 큐티 모임 안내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큐티로 여는 삶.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큐티로 아침을 맞이하고 계신가요? 시작은 어렵지만 하고 나면 하루를 이겨내는 힘을 주는 아침 큐티. 내가 사는 지역에 큐티 모임이 열리지 않아 아쉬웠던 분들, 한 주간 누렸던 큐티의 은혜를 청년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십이월 삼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브런치와 함께하는 큐티 데이트 하실래요? 신청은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소식은 씨비씨 찬양 백일 안내입니다. 찬양의 기쁨을 회복하는 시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의 모습을 확인하는 시간에 청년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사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십이월 칠일과 십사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됩니다. 신청 방법은 청년부 홈페이지 및 주중 카카오톡 광고상으로 발송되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소식은 청년 무릎기도회 안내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토요비전 새벽 예배 직후 청년들이 함께 모여 공동체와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은혜의 자리로 청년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기도의 무릎으로 세상을 이기는 청년의 삶, 청년 무릎 기도회에서 함께 시작해봐요. 토요비전 새벽 예배 직후 안아주심의 본당 삼 층 북측에서 만나요. 헤어짐이란 가슴 아픈 일입니다. 더군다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은 더더욱 그럴 것입니다. 합을 이루어 선을 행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으로 서로를 응원하며 기쁨으로 맞이하는 성숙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어야겠습니다. 감사드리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그럼 사랑 노티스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